김정남 피살이라는 북한 관련 돌발 변수에 지역을 찾은 대선 주자들이 안보 관련 행보에 주력했습니다. 여야 없이 안보 위기 극복의 적임자임을 강조했습니다. 이교선 기자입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전 대표는 충청 방문 이틀째 안보 분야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국방연구소를 방문해 자강안보를 위해 정부 연구개발 예산의 20%를 국방연구에 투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전시 의회에서는 대전을 4차 산업특별시로 육성하겠다고 밝힌 뒤 국방비의 GDP 대비 3% 증액과 북핵 대응센터 설치, 공군과 해군 증강 등 국방개혁 의지를 밝혔습니다.
복무기간 단축과 모병제는 시기상조입니다. 인구 절벽을 앞두고 병력 수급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복무기간 단축은 무책임한 주장입니다.
안 전 대표는 카이스트도 찾아 학생들과 점심을 함께하며 과학기술계의 지지도 호소했습니다. 바른정당은 합리적 보수를 기치로 대전시당 창당대회를 열었습니다. 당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보수의 위기, 안보의 위기를 극복할 적임자는 자신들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와 김정남 피살 등 안보 이슈를 부각하며 중도 보수인 자신들에게 힘을 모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제 여야의 모든 대선 후보는 사드 배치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여러분.
저런 집단하고 우리가 대화하고 협상하고 타협하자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세력에게 대한민국을 맡겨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시시각각 변하는 국내외 정세와 돌발 변수 속에 대선 주자들의 선명성 경쟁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